얘가 버, 얘가 땡길 수 있는 다 땡겨보자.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야? 뭐 어쩌라고? 너도 뭐 여러 번 하면 그거 있냐? 없는데. 홀리 카우만 있. 어, 여기 뭐 이상한 거. 양동이, 어, 양동이면은 그 소한테 그거 받을 수 있지 않냐? 멜스. 아이, 몇 번을 눌러야 되는 거야? Give me some milks. 내놔. 이게 씨발 뭐지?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한 쌍이고 이거랑 이거랑 한 쌍인데 얘랑 얘랑 한 쌍이겠죠? What the... 아, 오케이. 어? 아. 이 모양이랑 색깔이구나. 그러니까 봐봐. 이 모양을 가진 애랑 이 모양, 이 모양 가 똑같이 생긴 애랑 한 쌍. 그리고 이거 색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모양, 이거. 이거 색깔, 이거. 이거 모양, 이거. 이거 색깔, 이거. 이거 모양, 이거. 이거 모양, 이거 색깔, 이거. 이거 모양, 이거. 이거 색, 이거 색깔, 이거. 그렇지. 병이 나왔구만. 아주 좋아요. 뭐 구할 수 있는 거 있나? 이건 뭐야? 아, 방금 봤던 거. 큐브 없어서 못해. 우유를 숙성시키면은 치즈가 나오지 않을까? 우유를 어떻게 숙성시킬 수 있을까? 음. Rusty Lake 버거. 그 다음 패티 올려야 되고 치즈, 오이 피클 같은 거, 소스, 토마토, 빵인가 보네요. 나 헬멧.
어. 할머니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클이 됐노. 소! 소! 소야. 소야. 으, 씨발. 응? 염소도 그럼 그거 되나? 소 안 죽었어. Man, fuck! 뭐야? 뭐지? 혼합육이니? 아니네. 찹찹. 이것도 해주시나요? 어우, 좋아, 좋아. 오, 씨. 그럼 치즈 나와야 되거든. 보자. 치즈가 여기. 일단은 그러면 패티부터 올리고 오자. 빵은 저기 있어. 삼촌이 갖고 있어. 삼촌이 씨발 나한테 맡겨놨, 아이. 삼촌이 나한테 뭐 빵 막, 아이. 재료 맡겨놨는지 나한테 가져오라고 하긴 했는데. 어, 숙성. 나이스. <gasps> 맛있겠다. 어, 햄버거 만들 수 있다. 이러면. 다 구했잖아. 할매. 할매 이거 썰어줘. 이거 안 썰어주시나요? 안 썰어주시네요. 참깨빵 위에 양배추, 양배추, 순쇠고기 패티 한 장, 치즈, 치즈, 베이컨 소스, 피클. 참깨빵 위에 양배추, 순, 배, 순쇠고기 패티, 치즈, 베이컨, 피클, 토마토 페이스트. 이게 먼저가 아닌 것 같은데. 먹었네. 마 아버지요. 뭐지? 칼. 그렇지.
I've still got a headache.
붕대. 아직도 머리가 아파. 뭐 어쩌라고? 붕대? 붕대를 뭐 어디다 쓰는 거? 어? 으 씨발. 야 씨발 큐, 아이 씨발 큐브가 왜 여기 있어 씨발.
뭐야? 아니, 뭘, 뭘 연구하고 계신 겁니까? Mother? 나를 위한 대박 레시피라고? Mother? 장사하라는 거라고? 그거 맞아? 이게 뭐야? 왜라고 누워있노? 왜 자냐 여기서? 뭐야? 네, 뭐 멧돼지도 살아봐요. 뭐야? Wild boar. 큐브 삽입. 끝났고. 넌 뭐냐?
The sixth plague, boils.
여섯 번째 전염병. 종기. 종기? 나한테는 전염 안 되냐 그러면? 뭐야? 빈 병. 잔디. 결국 동생은 뒤진 건가? <clears throat> 저거 소 아냐 근데? 너 이거 먹냐? 먹네. 뭐야? 빈병. 레드. 뭐? 자. 뭐야 저거? 저 그거 아니야? 그 pest, pest 마스크인가? 가을인가벼. 키 받친다고? 잠김. 잠, 음. 뭐야? 후추. 칼. 못 열고. 열쇠. 키. 칼. 성냥 두 개래. 뭐야?
The smell of death is in the air.
죽음의 냄새가 진동하는구나.
이거 할마씨. 으, 씨발 이게 뭐야. 보자. 이 씨발. 으, 씨발. 아니네. 으아, 씨발 뭐하는 짓이야! 심장이 더블, 아 더블. 큐어. 타임. 으. 뭐야? 양파? 전염병 관리자. 어? 이거 그거 주면 되겠다. 걔한테 그 역병의사 마스크 끼고 있는 애한테. 친구야, 역병의사 마스크 너 이거 가질래? 내놔 이씨. 후추 후추? 안되네. 열쇠가 없어. 키 열쇠. 시간 이거지. 아, 잠깐만. 이거 두 개? X랑 점 두 개? X랑 점 두 개? <clears throat> 여기 그거 여기 타임 있잖아. 어? X랑 점 두 개 아닌가? 일부터 십이까지. X랑 점 두 개 아닌데.
뭘까? 일단 처음으로 돌아가봐. 처음으로 돌아가서 확인해봐. 나무에 클로즈업 되는 거 없고, 얘한테 이미 피 얻었고, 얘한테 잔디 잘라서 누구 줬고, 아, 얘 줬고, 가서 이 나무에 뭐 되는 거 없고, wild boar 몇 번 발견했고, 심장은 안 받니? 바늘 안 받니? 후추 안 받니? 성냥 안 받니? 피가 되는 게 얘밖에 없어 지금. 심장 두 개를 어디다 쓸까? 이 시계도 문제야 지금. 시계를 어떻게 알아보지? 뭐야? 어? 아닌데? 고추? 양파? 할매 버섯 내놔요 할매! 너 짜는 것도 아닌데. 뭐 칼로 씨발 도려낼 수도 없잖아. 뭐 어쩌라는 건데? 심장이라도 드실라우? 양파? 안 되는데. 후추? 심장? 열쇠를 넣으라고 했잖아. 저기에. 후추를 심을 순 없니? 안 되네. 양파를 다시 심을 수도 없고. 아, 뭘 해야 되냐. 칼. 안 되는데. 양파. 아, 뭐지? 뭐 없어 여기도. 여기도 역병의사 말고는 되는 게 없거든. 내놔봐. 내놔 임마 이것도.
하, 이걸 어떻게 꺼내냔 말이지. X랑 점 두 개를 찾아야 돼. 이러면 X랑 점 두 개? 키, 열쇠를 넣어라. 뭘까? 여기도 뭐 열릴 것 같이 생겨놓고 안 열리네요. <clears throat> 칼 좀 들고 다닙시다. 으, 실과 바늘 뭐 되는 것도 없고. 후추 넣으면 심장 넣어? 심장도 다시 안 넣어지는데. 블러드 피도 안 되고. 양파 넣을 수 있냐? 안 되네. 으, 씨발 저거, 으 씨발 이게 뭐야? <laughs> 띵띵띵띵. 씨발 더러워. 터치대. 존나 싫어. 양파 문질문질 안 되네. 아저씨 얼굴도 클로즈업 됐단 말이야. 피, 양파. 안돼. 할머니 지금 혀 내밀고 있는데 이건 뭐 없을까? 어 잠깐만, 블러드 여기 넣어볼까? 피를 계속 채워 넣어야 되나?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아니 버섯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잔인하다고요? 방금 그거 못 보고 계셨나 보네요. 삼촌 젖꼭지 존나 만지고 있었는데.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뭐지? 뭐지? 뭘, 뭐, 뭐지? 야마, 피 다시 들고 있어봐. 아니야. 아, 뭐지? 칼로 이 새끼 손을 자를 수도 없고. 안 되고. 이게 뭐냐 이 말이지. X에서 두 개가 나왔어. 둘. 두 시 오 분? 두 시, 두 시, 두 시 십 분? 두 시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여섯 시 반? 이게 뭐지? 이건 그냥 열쇠라, 열쇠를 넣으란 거잖아. 양파? 안 되는데. 화분 비스무리한 거 있으면 양파라도 심어 보겠는데 그런 것도 안 보여. 성냥. 이거를 어디다 써먹냐 이 말이지. 안 돼. 어디고 어디고 안 돼. 여기 있는 풀을 소, 소뼈한테 먹여서 피를 얻었죠. 유리병 여기 있었고. 그래서 열렸고 피가 역병의사한테 들리긴 하는데 저 병에도 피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버섯을 따서 할매한테 줬고 냄새를 맡게 했더니 이렇게 됐어. 이렇게 혀 좀, 좀 내미, 내밀지 말아봐요, 요즘에. 성냥을 어디다 쓰지? 마늘이 없어요. 이거 양파야. 양파고 이거 그거야. 후추야. 칼로 도려낼 순 없나? 샥! 개보기 싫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뭔지 모르지 않을까?
심장 두 개가 나왔단 말이야. 이 아저씨한테서. 왜? 좀 많이 음란하다고요? 대체 왜? 이게 타임인데 시간이잖아. 치아를 누구 걸 볼 수 있을까? 이게 아 이빨같이 이같이 생겼거든. 치아같이. 치아같이 생겨가지고 치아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 치아를 볼 수는 없고. 양파 먹여보라고? 양파 먹였어 한번. 안 돼. 후추도 안 돼. 에이, 씨발, 꼬맬 수도 없고. 심장을 먹여? 안 되는데. 성냥개비. 칼. 그러니까 여동생이랑 동, 남동생 다 어디 갔지? 남동생 죽었나 결국엔? 역병의사한테 한번 가보자. 야마! 피. 이렇게 들릴 수 있는데 피를 들면 이렇게 들어 손을 든단 말이야. 이거에 뭔가 힌트가 있을라나? 저거에 뭔가 힌트가 있을라나? 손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에 대해서. 결국에 내가 지팡이를 줘가지고 얘가 손을 저걸 드는 거잖아. 뭐 씨를 발화할 수 있는 데도 없고 씨 발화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 <clears throat> 그래도 뭣도 안 되는 데고. 아... 할매요! 에헤이. 뭐지? 어, 나 너무 헷갈려.
저거를 어떻게 얻냐 이 말이지. 어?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삼촌 이빨 못 봐. 삼촌 치아를 못 봐. 병을 일단 들고 가자. 내놔. 피를 이거를 어떻게 그거 하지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안 빠져 왜? 피를 뿌리는데 왜 안 빠져? 아... 잠깐만 잠깐만. 그 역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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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한테 키가 키를 말해줬었잖아. 역시 역병 의사의 그 앞에 있는 탑에 키 얘기 때문에 한번 봤는데 있네요. 그냥 열쇠가 들어가 있다 정도로 해석이 되는데 병 얻었다. 병 그러면 액체들 지금 할매 침 다른 거 달라고?
The smell of death is in the air.
눈물, 후추, 응? 콧물. 또 뭐 달라고? 심장 드릴까요? 칼 드려요? 성냥 드려요? 바늘 드려요? 뭘 또 달라는데? 계속 찾아야 되네. 뭘 줘야 되지? 이 아줌마한테? 뭔가 다르다. 꺾는 각도가. 꺾는 각도가 다르다. 다. 꺾는 각도가 다르다. 뭐지? 한 시, 아홉 시, 열한 시. 그런가? 한 시, 아홉 시, 열한 시.
그 다음에 피가 열두 시였단 말이야. 피가 열두 시였어. 잠깐만. 아! 잠깐만. 봐봐. 잠깐만. 피 봐. 피가 열두 시지. 피가 열두 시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 이게 한 시야. 어쨌든. 이게 침. 침이 한 시. 그 다음에 콧물이 열 시 정도 되냐? 아홉 시인가? 열 시. 그 다음에 콧물이 아홉 시잖아. 나 이거 어디서 봤어. 그 뭐지? 여기였나? 잠깐만. 이거 다 채워봐. 이거 있잖아. 큐어라고 적혀있던 거. 이거, 아.